인생 쿠션을 만났다라고 옆구리 스타일이랑 요거 보시면은 추처럼 돌아갈 수 있게 종아리 쪽에 붓기랑 알이 조금 있어요. 얘를 화분에 꽂으면은 물이 없을 때는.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오늘은 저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준 추천템을 가져왔는데요. 뷰티 제품부터 생활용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정샘물의 마스터클래스 래디언트 쿠션이에요. 제가 요즘 데일리로 사용하는 쿠션이자 영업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마스크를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매트한 쿠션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광나는 쿠션을 좋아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빨리 무너지는 쿠션은 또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먼저 쿠션 퍼프부터 살펴볼게요. 이렇게 위에가 뾰족한 쿠션으로 되어 있고요. 쿠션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 퍼프부터 살펴보게 되는데요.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살짝 부드러우면서도 요 끝에가 뾰족하기 때문에 코 옆쪽에 모공을 메꾸기에도 적합한 퍼프고요. 제가 이 퍼프 사용할 때 사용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퍼프를 다 사용하고 나서 이런 키친타올에 남은 잔량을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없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조금 더 위생적으로 퍼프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먼저 컬러감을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컬러는 애니 바닐라 컬러고요. 저는 조금 더 화사하게 표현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바닐라 컬러를 택했고요. 컬러가 피부에 닿으면 정말 피부에 착붙처럼 컬러감이 표현되기 때문에 둥둥 뜬다거나 어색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컬러 표현이 너무 예쁘게 표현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darkening. 한 달 넘게 사용을 하면서 되게 오랜 시간 외출을 할 때도 있었거든요. darkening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커버력. 저는 커버력이 살짝 있는 제품을 좋아하거든요. 커버력이 있는 제품들 중에서 텁텁하게 올라가는 제품들이 있는데 요거는 텁텁하게 올라가는 커버력이 아니고 얇게 올라가면서 커버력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는 밀착력. 밀착력이 정말 좋습니다. 바르는 순간 정말 착붙처럼 되는 그런 착붙 쿠션이고요. 그리고 지속력. 지속력은 제가 외출을 정말 장시간 했을 때도 화장이 무너지지 않고 있었어요. 마스크를 쓰고 벗었을 때 어느 정도 묻어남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더럽게 무너진다거나 막 피부 표현이 점점 이상해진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피부 표현. 제가 제일 신경 쓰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피부 표현인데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살짝 광이 나는 피부 표현을 좋아해요. 이 쿠션을 사용하고 나면은 얼굴에 과하지 않은 물광 피부가 연출이 됩니다. 뭔가 얼굴이 반짝반짝거리면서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표현되기 때문에 이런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꼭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인생 쿠션을 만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만큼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다이어트 훌라후프예요. 아무래도 외출을 많이 안 하고 집에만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점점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활동량이 아무래도 줄어들다 보니까 특히나 이 뱃살 쪽에 옆구리 살이랑 이 앞배 쪽에 뱃살이 점점 늘어가더라고요. 안 되겠다, 홈트를 조금씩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어떤 제품을 살까 하다가 제가 훌라후프로 예전에 뱃살을 굉장히 많이 뺀 적이 있어서 이번에도 검색을 하다가 이 제품을 발견을 했어요. 요즘에 다이어트 훌라후프라고 되게 유행하는 제품이더라고요. 저도 호기심에 한번 구입을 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이런 신박한 제품이 있구나 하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일반 훌라후프와는 다르게 몸에 꽉 맞게 사용을 해야 되는 제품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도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저희 남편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물론 각자의 몸에 맞춰서 딱 맞게 사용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열어두면은 이렇게 분리가 돼요. 조금 더 넉넉하게 사용한다거나 그런 거 절대 안 되고 몸에 꽉 맞게 해야지 효과가 조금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보시면은 추처럼 돌아갈 수 있게 이 무게를 이용해서 돌리는 거예요. 하다 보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게 있죠. 요거 때문에 배가 살짝살짝씩 아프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아픈 건 아니고 약간 통증이 살짝 있으면서 아, 진짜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효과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낄 정도로 효과가 있습니다. 저녁에 드라마 볼 때 30분 정도 이거를 해주고 있어요. 일반 훌라후프보다는 공간 차지가 훨씬 덜하고요. 요 무게감이랑 요거 때문에 일반 훌라후프보다는 조금 더 힘을 많이 쓰고 효과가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점점 빼기 힘들어지는 게 나이살이면서 이 뱃살인데요. 저희 남편이랑 제가 꾸준히 하면서 효과를 조금씩 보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처럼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뱃살이 조금씩 늘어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가링이에요. 제가 종아리 쪽에 붓기랑 알이 조금 있어요. 아무래도 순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앉아서 일을 하거나 컴퓨터를 많이 할 때 보면은 종아리가 정말 땡땡해져 있거든요. 그리고 외출을 많이 해서 많이 걸은 날에도 종아리가 되게 심하게 붓는 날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종아리 쪽에 붓기를 뺄 때 사용하면 좋은 제품이 뭘지 찾아보다가 이 요가링을 발견했습니다. 아마 사용을 해보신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꽤 쓸만하더라고요. 제가 종아리가 많이 부은 날에 이 요가링을 이용해서 종아리 쪽에 딱 고정시키고 걸어 다니면서 그리고 운동도 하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효과가 정말 있더라고요. 지인들 중에서도 이미 사용을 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아, 이거를 왜 이제 <laughs> 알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자주에서 구매를 했는데 그냥 요가링으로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 제품들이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용을 할 때마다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또 얘가 종아리뿐만 아니고 찾아보면은 복부 마사지, 등 마사지, 또 목 쪽의 근육을 풀어줄 때도 사용을 하면은 괜찮더라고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또 가격도 10,000원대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종아리 붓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화분 물주기 알리미 제품이에요. 제가 식물 키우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처음에는 물 주는 시기를 잘못 맞춰서 화분을 굉장히 많이 죽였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꾸준히 다시 키우고 또 죽이고 이거를 굉장히 많이 반복을 했어요. 아무래도 물 주는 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인스타를 보다가 우연히 이런 물주기 체크하는 제품이 있다고 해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했는데 꽤나 활용적이더라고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작은 화분, 이거는 중간 사이즈, 그리고 큰 화분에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사이즈가 있어요. 저희 집에는 이 두 가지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얘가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화분에 꽂으면 물이 없을 때는 이 파란색이 사라져요. 그래서 흰색이 됐을 때 화분에 물을 주면 얘가 파란색으로 변해요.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어느새 깜빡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물 주는 시기를 놓치면은 한순간에 식물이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꽂아놓고 나면은 내가 체크를 못했을 때도 아, 이 식물에 물 주는 시기가 왔구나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인 제품이고요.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화분 키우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차홍의 플렉시블 컬 샴푸예요. 이 샴푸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4통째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워낙에 손상모이고 염색이랑 뿌리 매직을 저는 꾸준히 하는 편이에요. 보통 한 3, 4개월 간격으로 하는 편인데, 그리고 또 촬영을 할 때마다 이렇게 고데기를 사용해서 머리를 하다 보니까 손상이 조금 많이 되고, 그래서 우선 샴푸를 할 때 굉장히 뻑뻑한 샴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성분이 너무 좋고 가성비도 너무 좋다고 해서 제가 사용을 했던 제품이 있는데, 저는 그 제품을 사용을 하니까 오히려 두피에 트러블이 나고 간지럽고 그런 게 굉장히 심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제품도 꾸준히 거의 한 3분의 1을 사용을 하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제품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전에 이미 이 제품을 한 3통을 사용을 하고 지금 4통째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사용을 할 때마다 부드럽게 샴푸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샴푸를 사용할 때 뻑뻑함을 느끼면은 제대로 헹구지를 못해요. 이렇게 하다가 뻑뻑하니까 아, 그냥 세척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 이 두피 쪽에 있는 노폐물이 세척이 안 되다 보니까 모공이 막히면서 트러블도 올라오고 또 머리카락 빠지는 횟수도 많이 늘더라고요. 이 제품에 사실 가격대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용을 할 때마다 두피 트러블도 없었고 또 세척도 굉장히 깨끗하게 되고, 이게 또 컬 샴푸예요. 컬 샴푸이다 보니까 제가 염색이나 뿌리 매직을 한 것도 조금 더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더 좋은 샴푸를 만나기 전까지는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차홍 제품은 사실 여러 개를 소개를 해드렸지만 안 맞는 제품들도 물론 있었어요.
이 샴푸 라인 중에서도 손상모 전용 샴푸는 오히려 저한테 조금 세서 두피에 트러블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이 컬 샴푸는 그런 거 없이 되게 자극적이지 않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꾸준히 사용을 하는 거고요. 같은 브랜드지만 안 맞는 제품이 있고 또 맞는 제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감안하셔서 꼭 테스트해보시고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저의 삶의 질을 높여준 추천템들이었고요. 자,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